선녀바위 해수욕장에 왔는데, 예, 일단 구름, 와, 엄청나게 이쁩니다. 예. 여름 휴가철 때보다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. 예. 어느 게 선녀바위인지 한번 가서 뭐. 경고문. 담배를 피우거나 담배꽁초를 버린 행위. 풍등, 소형 열기구, 뭐. 담배꽁초 버리지 마세요. 예? 저게 선녀바위라는데, 어디가 선녀바위지? 쟤인가? 얘인가? 난가? 아, 이 뒤쪽은 처음 본다. 선녀바위. 원래 이 절경을 구경하러 온 건 아닌데, 예? 뭘 잡으러 왔는데, 이거 진짜. <laughs> 어? 뭘 잡으러 왔는데, 이거 뭐. 그래도 뭐, 낚시나 뭐 이딴 거 하지 말라는 말은 없네요. <laughs> 저기 뭐 많이 잡으셨네. 굴? 아이씨, 통발낚시 하러 왔는데, 씨, 지금 때마침 간조가 되어가지고, 예, 일단은 해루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해루질을 해볼 건데, 바다 바퀴벌레 그, 아까, 객강구? 아까, 갈매기가 갯강구 먹는 거 봤거든요. <laughs> 갯강구, 바다 바퀴벌레 갯강구로 바다 바퀴벌레 갯강구로도 한 마리 잡아보고 가겠습니다. 아, 이거 씨. 설마, 그런 것도 없겠습니까? 어? 근데 이 갯강구가 엄청나게 빠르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아씨. 아까 저기 어떤 아저씨는 되게 많이 뭐, 한 무더기 가져갔는데. 뭔가 있나 보죠. 왜? 망둥어 아니야, 다? 이 구멍들, 이게 뭐지? 소금 뿌리면 뭐 나오나? <laughs> 뭐 아는 게 없어. 이게 맛조개인가? 아까 어떤 아저씨는 한 무더기 잡아가던데, 뭘 잡아가신 거지? 눈에 보이는 게 없어, 맞지? 여러분들은 이게 뭐가 보이시나요? 이게 뭐, 아, 뭐가 보여야지.
에이, 소라게네. 어! 이거 씨, 다 소라. 이거 다 소라야. 이거 다 소라. 봐봐요. 봐. 이 들어있는 진짜 소라입니다. 그냥 다, 어? 이거 다 주워 먹긴 해, 맞지? 조금 사이즈 있는 것들만 골라서 한번 <laughs> 뜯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아씨, 뭐, 이거 있는 거요. 이런 건 먹을만 하자, 맞지?
저기 지가 끌 때
아, 어떤 아저씨 이런 거 잡아가시는 거구나. 엄청 많네, 그러면 여기. 응? 지금 여기 뭐 다 이게 다 이게 굳어가지고 다 죽은 건 줄 알고 있는데, 예. 뜯어보면 다 살아있는 겁니다. 이야, 대박. 이런 거. 예. 이게, 어? 그렇게 크진 않은데, 그래도 뭐, 예. 손가락 한 두 마리 정도 되는, 예. 손가락 두 마리 정도 되는, 예. 그런 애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한번 잡아보죠, 뭐. 야, 이게 엄청 많네. 엄청 많네. 아, 여기는 없네. 이게 애들이 좀 있는 데는 엄청 많이 있어, 맞지? 이거 보이시죠? 야, 보이시죠? 그래도 너무 작은 걸로 하면 이거 다 까야 되니까, 이게 귀찮으니까, 예, 적당히 큰 것들만 잡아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이런 거 잘하면은 이런 거 딱 뒤집으면 여기에 그거 있을 수도 있어.
뭐?
큰 거, 소라 같은 거 큰 거 있지. 뒤집으면은 잘하면 쭈꾸미 같은 것도 몇 개.
쭈꾸미 잡으면 뭐 끝이지. 어? 우리 봉지 이거 없어? 없어?
그러니까 조그만 거니까 조그만 봉지에 생각하면 되지.
어차피 뭐 그렇게 많이 잡을 것도 아니니까. 근데 좀 다른 것도 좀 있으면 좋을 텐데. 그래도 어쨌든 여기 아무것도 없는 데인 줄 알았는데 뭐 다 왔네. 어?
근데 진짜 왕소라 한번 잡아야 되는데, 왕소라에서 조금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십시오. 아, 예, 이런 소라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이런 거. 근데 너무 자잘해서 얘들은 놔주고, 놔줬다. 많아서 너희들은 놔줬다. 예. 진짜 큰 왕소라를 잡아서 아주 그냥 자랑질을 해야 되는데. 근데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없는 것 같아.
못 찾는 거지.
아니, 형도 찾아봐. 아니, 뻐구나님 무슨, 네가 못 찾아서 그런 거지 막 하는데, 아니, 본인도 못 찾고 있으면서. <laughs> 저, 이런 걸 잡아야 되는데, 이게 뭐, 이 껍질이지만, 이런 거 잡으면 장난 아니잖아요. 맞죠? 예. 저런 거 잡으면 장난 아니잖아요. 예? 예? 이런 것들을. 이런 거. 아, 우리 포기하고 이런 자잘한 거를 좀 주워야 되나? 포기하고 이런 거? 에라이, 씨. <laughs> 예. 여기는 꽝이 없을 줄 알았는데, 씨, 꽝이 있네. <laughs> 예. 항상 이런데 꽝 조심해야 돼. 망둥어!
뭐 망둥이다.
망둥어! 보이십니까, 망둥어? 어우, 씨. 망둥어. 어우, 망둥어. 오! 와, 빨라.
아까 그거 망둥어 구멍인 거고.
망둥어 빠릅니다. 어우. 엄청 빠르네. 응? 아니, 지금. 좀 잡아봐.
이거 나 찍고 있어. 안 보이네.
지금 뻐꾸라님이 내가 잡았을 때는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예 못 찾는 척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? 조용히 한번 찾. 근데 여기는 굴밭이어가지고 이렇게. 근데 일단 여기는 거의 깡이 없습니다. 예. 저 영도에선 꽝이 너무 많았는데 일단 여기는 깡이 별로 없습니다. 근데 우리 일로 나가?
아, 저쪽으로 해서 나가야지.
야, 여기도 이쁘다. 근데 여기로는 어떻게 들어가지, 사람들이? 아이, 우리가 뭐 서로 그런 거 잡으러 왔나? 잡으러 왔지만. <laughs> 아씨, 이쪽은 소라가 꽝도 좀 많이 있습니다. 아, 저 위쪽에는 꽝이 없었는데. 응? 이렇게 있어. 꽝일 수도 있어. 어디?
안 까는 거야.
아니다, 이거.
근데 아까 이쪽보다 위쪽이 더 좀 씨알이 좀 컸던 것 같은데.
그럼, 시원하네.
아, 예. 소라. 아니, 소라밖에 없네. <laughs> 소라 조그만 거밖에 없습니다.
야, 물 들어온다, 야.
그래, 물 들어와. 일단은 탐방을 해야지. 아, 여기는 그래도 뻘이 아니라 좋네, 맞지? 막, 발, 푹 빠지는 막 뻘이 아니라 좋아.
늦지도 않고.
좀 씨알 큰 소라.
여기도 있네.
어디, 어디? 된장찌개 한번 끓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된장찌개. 저는 된장찌개 이런 해물 들어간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거? 설마 이거?
그 옆에 달려있어.
어디? 얘 얘기하는 거 아니야? 아, 여기 요거는?
그것도 아니, 비슷한데?
너무 작은가? 힘이 세네. 응? 아니, 우리가 지금 이거 해루질을 하러 온 건 아닌데, 어? 해루질을 하고 있네요.
여기가 아니거든.
많이 붙어있어?
이거 뭐야? 완전.
말미잘? 말미잘은 되게 많이 봤어. 귀여운 말미잘. 말미잘 맞나? 어디? 이게. 아, 귀여운 말미잘. 아, 좀 큰 거 없나? 아, 씨. 난 큰 걸 잡고 싶은데. 우리가 이제, 저는 게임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, 초렙에 있는 사람? 이제, 쪼렙에 있는, 예, 소라존입니다, 여기는. <laughs> 쪼렙 소라존. 쪼렙 소라존. 쪼렙 소라존. 근데, 이 해루질 할 때는 물 들어오는 거 잘 보고 하셔야 됩니다. 물 순식간에 들어오니까, 예? 그거 잘 확인하시면서 하시면 좋습니다. 예. 그냥 이거 주는 데만, 어? 우리 돈 벌러 온 건 아니잖아요. 예. 야, 여기도, 예. 여기도 붙어 있고, 여기도 붙어 있고, 엄청나게 붙어 있습니다. 너무 많이 따면, 어? 이거 집에 가서 이제 저기 뭐야, 깎기 너무 힘들고 하니까 적당히, 예, 적당히 뭐 팔러 온 거 아니니까 적당히 하면 좋습니다. 예. 큰 걸 한번 좀 가보고 싶은데.
야, 망둥어 새끼들 엄청나게 돌아다니네요. 예. 야, 이거 보이십니까? 이게. 야. 참, 아, 씨. 아, 이놈 소라게들 진짜. 여기서도 날 농락하네. 예? 아이씨, 소라게들 진짜, 씨. 어? 날 농락하네. 아, 씨. 어디? 이거? 여기 말하는 거야?
여기도 여기도 쭉.
손가락 한마디만한 소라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진짜. 예.
이게 다 큰 거야.
이게 다 큰 거라고? 에이, 거짓말. 소라 중에 지금 작은 종인가?
베트남 거 먹었잖아, 이거.
그 베트남 종이나 뭐 이거랑 틀릴 수도 있잖아. 이 까는 데만 괜찮으면 조금 요렇게 잡아가도 되는데, 에이씨. 까는 게 너무 힘들어서 적당히 잡아야죠. 아씨, 통발낚시는 언제 했더라. 문 좀 조금씩 들어오긴 해.
네가 이게 소라게
봐봐. 이 새끼, 이 새끼.
큰 거.
어? 여기서도 절 괴롭히고 있는 소라게들. 아, 나 진짜. 야, 엄청 많네. 응? 근데 뭐 딴 거 좀 찾고 싶었는데, 이거. 갈매기들이 좀 좋아할 만한 걸 좀 잡고 싶었는데, 이 갈매기들이 먹을 수가 없잖아. 이 소라들은. 응? 야, 이거는 진짜 엄청 많네.
그냥 조금만 골라가지고 가면 좀.
아씨, 그냥, 좀, 딴 걸 좀 딱 잡으면 딱 기분이 딱 좋을 것 같은데.
진짜 이거 왕소라 새끼인가?
새끼겠지. 근데 이게 새끼 워낙 많이 나, 얘들이. 우리가 운동을 너무 안 하고 살았어. 야, 이거 봐. 이거 보이십니까? 예. 따야지 좀 재미가 있는데. 응? 어차피 뭐 장사하러 온 것도 아니고. 아, 근데 또 다른 것도 좀 잡고 싶은데, 안 보이네. 예. 저는 쪼렙이라서 그런가 봐요. 여기 저기 뭐야, 어? 고래 아저씨들은 엄청나게 막, 응? 좋아하던데. 어? 그 아저씨 레이드 했어, 레이드.
일단 가자. 진짜 언제 들어올지 모르겠어. 들어오긴 있는데 한 마리 것 같은데.
어? 망둥어 좀 크다, 여기는.
이렇게?
어?
소라게야, 소라게.
확실해? 응. 아이씨, 개새끼. 또, 나 속이려고 안 주워. 안 주워. 네가 아무리 CCR이 커 보여도 안 주워. 어차피 소라게일 텐데. 응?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. 아, 참. 아씨, 또. 왜 커 보이는 거야? 응? 똑같은데. 아, 참나, 씨. 많이 달려있어? 어디? 어떻게 다 크기가 다 고만고만할 수가 있지?
이거 다 이만한 소라야.
크기가 다 고만고만하네. 손가락 한 마디. 한 마디 정도보다 조금 더 클 수도 있고. 예. 다 고만고만합니다. 아. 저쪽에 저 섬같이 생긴 게 너무 이뻐가지고 이쪽으로 와봤는데, 예, 이쁘지 않습니까? 야, 근데 일로 나가는 길은 없는 것 같아, 그지?
있어, 아까 주차장.
주차장 저쪽인가? 일로 이렇게 돌아가면? 해루질 하다 보면, 예, 진짜 뭐 귀찮아도 계속 죽게 돼요. 아이씨, 그만해야지 하고 걸어다가 하나씩 죽고. 어? 저 커 보이는데? <laughs> 응?
보고 있다 하면
어? 근데 크기는 다 고만고만하고, 어? <laughs> 조금 더 큰 소라였고, 어? <laughs> 어? 이거 커 보이는데? 다 고만고만하다는 거? <laughs>
멀리서 봤을 때 막 커 보인다는 거.
이런 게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? 예? 아, 오늘도 정말 나오기 귀찮았는데, 예, 오늘도 이런 한 장의 추억을 하나 하고 가는 것 같아요. 예. 예. 이 쪼렙존은 이제 좀 있으면 탈피해야죠. 이런 쪼렙존 같은 건. 예. 조금 중레벨 뭐 그런데 한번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? <laughs> 근데 쪼렙에 언제 탈출하지? <laughs> 아씨. 이 구멍 뭐지?
조개인가 아니면 개인가? 예, 호미를 갖고 와서 이 구멍이랑 구멍을 한번 다 파봐야겠어요. 예. 예. 그래야 우리 쪼렙을 탈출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? 예. 음? 우리가 언제까지 이런, 조그만 소라, 막 이런 애들만 잡을 순 없잖아요. 예? 그냥 고동, 막 이딴 거, 어? 쪼렙들만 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, 예, 쪼렙 말고 이제 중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게 언제일지 모르겠지만. <laughs>
이게 지금 짓고 있는 거야, 이거.
뭐가?
짓고 있는 거.
개 아니야?
아니야, 이거 아까 망둥어 같은 거.
망둥어? 맞아, 이거 죽어라 팠는데, 씨, 이거. 응?
또 봐. 쑥 올라왔다, 쑥 올라왔다.
파면 안 되겠는데. 어? 예? 망둥어란 거 알고 이거 파는 건 좀 바보 같은 짓 아니겠습니까? 예?
쑥 올라왔다, 쑥 들고, 쑥 올라왔다, 쑥 들고.
아, 좋다. 예, 바위가 되게 이뻐가지고, 이쪽으로 와봤는데, 예. 야, 좋다. 좋아. 아, 다 이거지, 어? 가자, 가자. 아, 이게 해루질을 할 생각이 1도 없었는데, 맞지? 운동화 신고 왔는데. 운동화. 응? 참. 저쪽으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갔다가 가볼까? 저쪽 바위에는 뭐가 있을까?
그냥 똑같아.
저기는 다음에 탐방할까? 간조 될 때까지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. 낚시 맞지? 어? 우리 오늘 잘못 왔네. 예, 서해안 파도는, 예, 간조 만조 이거 잘 보고 오셔야 됩니다. 예, 아씨, 오늘 뭐, 응?
만조짜리 여기까지 들어오네, 저기. 여기까지, 그지?
그러니까 저기, 여기, 이거 주인 누군지 모르겠지만, 예, 만조 될 때까지 그냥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아요.
아까 저 할아버지.
아휴, 낚시하고 싶다. 낚시를 못하지만, 한 번도 안 해봤지만. 다음번에는, 진짜 다음번에는, 예, 간조 만조 잘 봐서 통발 낚시 한번 해보죠. 예. 딱 이쪽으로 오면 될 것 같아요. 이쪽은 맞지? 이쪽은 자갈도 없고 딱 괜찮을 것 같아요.
저로 가야 돼.
근데
어디냐? 여기가 어디냐?
여긴 어디, 나는 누구? 일로 갈 수 있는 거, 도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여기 있네.
아, 저쪽 도로 야, 오늘의 수확 장난 아니죠? 예, 이걸로 한 된장찌개 한 3번 정도 끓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딱이. 아, 근데 오늘은 그냥 통발 갖다가 이제 갈매기 먹을 만한 거 잡으러 온 건데. 아, 일단은 갈매기가
없어요?
아니야, 갈매기 많아.
아니, 갈매기 없는 게 아니고 먹을 게 없다고. 아, 잡을 수 있는 게 없다고. 물이 다 빠져갖고.
아, 다음에는 여러분들 아까 그 바위 있는데 그쪽으로 오지 마세요. 예, 그쪽은 어촌계가 관리하는 그런 데인가 봐요. 예. 예, 이렇게 다 막혀있어. 예. <laughs>